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김예성이 김건희 집사로 알려진 자이죠. 이자가 베트남으로 도망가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더니 이제는 기어 들어와가지고요. 네, 이번엔 재판이 열리고 있는데 이게 특검 대상이 아니다, 이렇게 떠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이 가만두면 안 됩니다. 이 김예성이, 그리고 예, 전에 이기훈이, 네, 이 삼부토건 부회장이죠. 이자도 도망갔다 잡히지 않았습니까? 이런 자들, 이런 뻔뻔한 자들, 그 윤석열, 김건희, 그리고 이 주변 인물들 아주 무섭게 심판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. 이 자들은 도저히 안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번에 우리 국민들이 김건희 재판뿐만 아니라 이 내란 재판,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국정농단 재판 싹 다 공개해서 이 자들을 강력하게 심판을 해야 합니다. 중계방송을 해야 돼요. 그래서 허경영이 이자 재판도 지금 세 번째 비공개하고 있는데 말도 안 되는 겁니다. 이 피해자를 위한 예, 그러한 법정이 돼야 되는데 가해자를 위한 법정이 아닌가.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